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미리 누린 세 친구라는 제목으로 다니엘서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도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어, 우리가 세 가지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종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 그렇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주셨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것을 잘 모르죠. 놓치지요. 보이지 않으니까. 이 세상에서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잘 놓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것을 이 예배 시간에 각인, 뿌리, 체질 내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현장에 나아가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어, 문제와 사건 앞에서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것을 이 예배 시간에 내가 각인, 뿌리, 체질 내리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것으로 각인, 뿌리, 체질 내려지는 예배 시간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 자, 이 첫 번째 게 되면은 두 번째 게 나와요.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나라는 존재가 발견이 돼요. 전부 청소년 시기에 <clears throat> 한 구십 퍼센트가 다 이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갈등이 와요. 문제가 와요. 거기에 답이 없으니까 친구들 관계, 학업의 관계, 또 부모와의 관계, 또 찾아오는 수많은 어, 유혹들, 갈등 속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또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만드신 나, 그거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남은 자로, 순례자로, 정복자로 이 땅에서 살라고 만드신 작품이에요. 내가 내 인생을 살아와서 이렇게 만든 것이 아니고, 내가 지금 선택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것이 축복이든 지금 문제인 상황이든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수많은 이유들이 발견돼요. 아, 그래서 지금 나에게 이런 문제와 상황과 만남과 이런 갈등이 있구나. 그러면 그 이유들이 발견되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감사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다 이유들이 발견되면 거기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 자, 이 감사가 나오면요, 이제 하나님이 주신 것이 발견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들에게 주신 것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계속 보면은 동일하게 딱 주시지 않았어요. 하나님 자녀에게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가입비로 백만 원씩 줄게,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잘 아세요. 나의 상황과 나의 환경과 형편을 너무 잘 아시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세요. 그걸 보고 달란트라고 해요. 교회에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하나님께서 전부 달란트를 주셨어요. 나에게 맞는. 그래서 그 달란트를 찾는 거예요. 그 달란트는 어디에서 나냐? 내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주신 것. 내 것으로 하면요, 반드시 문제와 상황과 그게 이 세상에서 내 것으로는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 그것을 찾아내야 돼요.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현장을 주세요. 나의 현장. 지금 나의 현장, 가정과 학업의 학교, 또 업의 현장, 그거 내가 선택한 거 아니에요. 내가 어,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어쩔 수 없이 학교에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현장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현장이에요. 그 현장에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달란트도 전부 주셨어요. 그 하나님이 주신 것, 이것을 찾아야 돼요. 자, 이 세 가지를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자신들의 현장에서 찾아낸 거예요. 봅시다. 이 세상은요, 세상의 방법대로 움직여요. 오늘 느부갓네살 왕이 나오죠. 이 왕은요, 중요한 정치를 했어요. 강대국의 왕이었어요. 모든 나라를 전쟁을 통해서 어, 통치하는 것이죠. 결국은 이 예루살렘도 정복하게 됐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거예요. 내 나라가 망해버린 거예요. 이게 말이 멸망이지, 생각해 보세요. 전쟁을 통해서 정복을 했잖아요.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을까요? 피폐하게 됐겠죠. 나라가 망했어요. 수많은 삶과 환경들이 전부 바뀌게 됐어요. 그런데 그 이 세상 방법대로 이 왕은 어떻게 합니까? 포로를 잡아가요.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포로로 저 강대국 나라로 여행 가는 게 아니고 포로, 포로로 끌려갔어요. 저 중국으로, 저 미국으로 막 끌려가는 거야. 저 유럽으로 막 끌려가. 근데 여행 간 게 아니야. 포로야. 얼마나 무섭겠어요. 말도 다르지, 문화도 다르지. 그런데 그 포로 중에 다 인재를 뽑아갔어요. 그게 세상의 방법이에요. 자, 보세요. 결국은 그들의 정치 방법이 뭐야? 무엇이냐? 이 우상으로, 우상의 문화로 정복하는 거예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공무원이 되었죠. 쓰임받게 되었어요. 그런데 공무원이기 때문에 더 이 나라의 이 최고의 최대의 정책, 우상 숭배를 섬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세상의 방법이에요. 이 인재들을 어떻게 해요? 다 공무원으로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게 하는 거예요. 완전히 정복시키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세 친구가 그냥 포로로, 뭐 공무원이 아니고 그냥 포로로 왔다면 숨어서 몰래 몰래 해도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거예요. 우상숭배하지 않아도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은 똑똑한 인재들을, 포로로 끌고 온 이 인재들을 어떻게 했어요? 공무원으로. 그래서 우상숭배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완전히 정복하는 이 세상의 방법이에요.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어떻게 했죠? 뜻을 정했다. 성경의 뜻을 정했다. 완전히 결단한 거예요. 우리가 우상숭배하지 말자. 그 세상 방법에 속지 말자. 이것을 본 거예요. 이 세상 방법에 속지 말자. 우상숭배 절대 하지 말자. 결단을 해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와 함께 하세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세 친구가 어떻게 됐냐? 이제 기도의 팀이 된 거예요. 하루에 세 번씩. 그럼 우리가 기도하자. 하던 대로 기도하자. 그들이 뭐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한 마음으로, 합심으로 기도한 거예요. 완전히 오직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우리는 우상숭배하지 않을 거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왔죠. 무슨 말이냐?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세상의 방법을 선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의 방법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자. 이 세상은요, 계속해서 우상숭배하게 해요. 문화를 통해서. 그리고 뭘 하려고 해요? 통치하려고 해요. 이 우상숭배를 통해서 통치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이 세 친구는 목숨을 건 거예요. 왕의 명령을 어기고 목숨을 걸고 이 우상숭배를 거부한 거예요. 목숨을 걸었다니까요. 아예 타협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절대 하지 않겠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이다. 그러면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뭐라고 했죠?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자신들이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믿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을 알고 있었어요. 그거를 의지한 거예요. 그걸 오직하기로 한 거예요. 십팔 절이 더 중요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통보를 한 거예요. 아옵소서. 그렇게 알아라 이거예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보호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상관이 없다 이거예요. 우상숭배는 절대 하지 않는다. 완전히 백 퍼센트 믿음이죠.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왜 이런 문제를 주셨을까요? 이걸 보시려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러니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이 나라를, 이 강대국 포로인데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느부갓네살 왕이 풀무불 가운데서 이 세 친구와 한 명이 더 있는 거야. 다 보는 거죠. 왕, 왕이 있다는 말은 왕의 신하들도 다 보게 되잖아요. 모든 나라의 이 각 포로들로 중요한 공문 삼았잖아요. 모든 나라, 이삼칠 나라의 사람들이 다 보는 거예요. <gasps> 저 봐. 저 다니엘과 세 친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야. 저 봐. 풀무불 가운데서도 살아나왔잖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유가 있으니까. 그들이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어떤 기도의 비밀이 있었을까요? 그게 바로 남은 자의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로로 끌고 오신 이유가 있을 거예요. 나라가 멸망했어도 내 나라 가운데 있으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마음은 편할 거예요. 어려워도. 그런데 이들이 포로로 끌려왔다니까요. 강대국으로 포로로 끌려갔어요. 내 마음대로 이 강대국에 온 게 아니에요. 그들이 거기서부터 남은 자의 기도를 한 거예요. 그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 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들이 이 이십사 기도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남은 자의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시간표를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우상숭배를 하려고 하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딱 왕의 명령으로 이제 모든 나라의 사람들은, 공무원들을 우상숭배하라 이렇게 명령으로 하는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이 남은 자의 기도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순례자의 기도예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머리를 썼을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피해갈 방법이 있을까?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완전히 이십오 시의 응답 속으로 들어갔어요. 하나님, 이거는 하나님의 시간표야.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자. 이 세상의 방법 속에서, 이 왕의 정치 속에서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걸 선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방법. 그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어떻게 돼요? 풀무불 가운데서도 살아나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모든 나라의 중요한 이 정치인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세 번째, 정복자의 기도. 자, 이제 이 우상숭배를 하지 않으면 죽게 될 것이다. 저 풀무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왕 앞에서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을 고백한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무슨 말이에요? 정복자의 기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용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숨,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인데 지켜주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완전한 하나님의 영원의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상관없다. 우리의 이 여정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성취된다. 자, 이 속에, 이 기도의 비밀 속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현장에서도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와 다른 현장이지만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서론을 붙잡고 있으면 이제 이런 과정이 와요. 본론에 이 과정이 와요. 문제가 와요. 사건이 와요. 거기서 우리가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중요한 응답을 받는 방법은 바로 이거예요. 기도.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한 주간 동안에도 어, 정말 이 남은 자의 기도, 순례자의 기도, 정복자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이 방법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한 주간 되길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것으로 각인뿌리 체질 내려지고 하나님이 만드신 나가 발견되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우리의 현장을 살려낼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리 누린 세 친구의 응답을 받길 원합니다.